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귀한 광물을 꼽으라면 아마 누구라도 리튬을 꼽을 겁니다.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책으로 전 세계적으로 실시 중인 탄소 중립 때문인데요. 인간의 활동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는 흡수 제거해 실질적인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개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교토의정서, 이천십오 년 파리협정을 통해 이천오십 년까지 실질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현재 전 세계 모든 산업이 재편 중입니다. 일례로 이유의 경우 이천삼십오 년부터 휘발유, 경유 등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를 퇴출시키고 탄소 배출량이 제로인 신차만 출시할 수 있도록 하는 Fit for 피프티파이브 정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천구백구십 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를 낮추겠다는 것이죠. 이러한 정책을 시행하기로 하면서 내연기관 자동차는 곧 사라질 것이고 전기차 시대가 올 겁니다. 그런데 내연기관차가 휘발유 또는 경유로 움직였다면 전기차는 배터리로 움직입니다. 한번 충전해 다 쓰고 나면 다시 충전이 가능한 이 차 전지인데 대표적인 것이 리튬이온 배터리죠. 천구백구십 년 일본의 소니가 최초로 상용화한 이래로 지금도 그 원천 기술을 뿌리로 삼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리튬 수요는 폭발하는데 매장량은 한정되어 있다 보니 지금 전 세계는 국가 차원의 리튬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한국입니다. 한국은 지금 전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가 됐고 리튬 관련 기술도 확보하고 있지만 리튬 광산을 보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수입에 의존해야 했는데 최근 놀라운 소식이 동시다발적으로 들려왔습니다. 한국에도 하얀 석유로 불리는 리튬 광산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이천 년대 팝 시장을 풍미했던 브리트니 스피어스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열일곱 살에 데뷔해 단숨에 팝 아이콘으로 떠오른 만큼 부유하고 평온한 삶을 살았을 것 같지만 약 삼 년 전 그녀는 법정에 섰습니다. 그녀는 법정에서 친아버지가 십삼 년간 속박했다면서 리튬을 복용하고 싶지 않았지만 상담치료사가 강제로 복용시켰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러면서 매우 강력해서 꼭 취한 느낌이 들었다고 털어놨죠. 전기차 배터리에나 쓰이는 줄 알았던 리튬을 왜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강제로 복용해야 했을까요? 우주 빅뱅의 순간 가장 먼저 탄생한 원소는 수소, 헬륨, 리튬 등입니다. 이들이 원소기호 일, 이, 삼 번을 차지하게 된 원인이죠. 원자번호 삼 번이면서 가장 가벼운 금속에 속하는 리튬은 팔방미인입니다. 전기를 전달하는 전도성이 좋은 금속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 리튬이 자신의 존재를 알린 것은 치료제로서였습니다. 고대 그리스 의사들은 우울증 환자들에게 알칼리성 광천수를 많이 마시라는 처방을 내렸는데 각종 미네랄 성분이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효과는 상당했죠. 이 효능을 밝혀낸 주인공은 천구백사십구 년 호주의 정신과 의사 존 케이드. 그는 당시 통풍 치료를 위해 요산을 녹이는 데 사용하던 금속성 물질 하나를 조증 환자를 대상으로 주사했는데 주사를 맞은 환자 열 명이 모두 호전을 보였죠. 오 년 동안 증세가 호전되지 않던 환자가 리튬 복용 오 개월 만에 퇴원한 겁니다.
리튬이 조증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지금도 정신병 환자들에게 투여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은 치료제로서의 리튬보다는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로서의 리튬이 훨씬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얀 석유로 불릴 정도로 없어서는 안 될 필수금속이니까요. 리튬은 전 세계적으로 아주 미량으로 분포되어 있는데 소금물과 광석 상태로 존재합니다. 팔십칠 퍼센트가 염수 형태로 중남미 아르헨티나, 칠레, 볼리비아가 리튬 트라이앵글을 형성하고 있고 광석은 호주나 캐나다, 브라질, 중국 등에 매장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염수형 리튬은 품위가 낮고 매장량이 풍부하지만 광석형 리튬은 품위가 높고 매장량이 적죠. 그런데 워낙에 자원 빈국인 한국에는 리튬도 없을 것이라는 비관적인 목소리가 많았는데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왜냐면 경북 울진과 충북 단양에서 꽤 괜찮아 보이는 리튬 광산이 확인됐으니까요. 지난 십 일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국내 리튬 유망광산 탐사 결과 발표회를 개최해 지난 사 년간 지질연이 국내 열두 개 리튬 유망광산을 조사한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그 결과 울진과 단양에서 개발 잠재성이 높은 것으로 확인됐죠. 주지하다시피 리튬은 염수와 광석 상태로 매장되어 있는데 한국에는 염수가 아니라 광석 상태의 리튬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이 지금도 자원 빈국으로 불리는 이유는 천구백육십 년대 태백산 부근에서 조사한 이후로 제대로 된 조사가 이뤄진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십 년 사이 관심을 받기 시작한 리튬은 말할 필요도 없죠. 그러나 이제 드론, 에이아이, 삼 차원 정밀 분석 등 기술 수준에 발달한 만큼 대대적인 지하자원 탐사 필요성이 제기됐고 이에 지질연이 이천이십 년부터 휴광 및 폐광을 대상으로 리튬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리튬 부존 가능성이 높은 울진, 단양, 가평, 춘천, 제천, 서산 등등 열두 개 지역을 샅샅이 훑었는데요. 그 결과 이 년 뒤 여섯 곳에서 의미 있는 매장 가능성을 확인했는데 특히 경북 울진 보암광산에서는 향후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리튬 광화대를 확인했습니다. 약 일억 칠천만 년 전 주라기에 생성된 보암광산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약 십팔 년간 백팔십 톤의 광석을 생산한 기록이 남아있기도 한데 북서쪽 일 킬로미터 떨어진 지면 노출 수백 미터 돌덩이에서 리튬이 박혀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전형적인 암석형 광산이죠. 이러한 리튬 광체는 단양에서도 확인됐는데 단양광산은 특이하게 석회암층 내 맥상으로 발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품위, 즉 광석의 품질입니다. 품위란 돌덩이 속에 함유된 특정 광물의 중량비를 의미하는데 리튬 품위가 일 퍼센트라면 백 킬로그램짜리 돌에 리튬 일 킬로그램이 함유됐다는 뜻. 지질연 분석에 따르면 울진광산은 영 점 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단양광산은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인데요. 리튬 주요 생산국인 중국의 경우 리튬 광산 개발을 위한 최저 품위가 산화 리튬 기준 영 점 이 퍼센트로 잡는데 울진이나 단양은 중국의 개발 기준보다는 낮습니다. 한국의 경우 이 기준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단양은 몰라도 울진은 개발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국내 리튬 광산에 대한 과거 연구와 탐사 활동이 활발하지 않았던 상황을 고려할 때 국내 리튬 광산에서의 리튬 자원 확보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고, 매장량이 충분히 확보될 경우 지질연의 친환경 선광, 제련, 소재와 기술과 접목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걸림돌도 있습니다. 울진의 경우 약 팔만여 그루의 금강송이 산림 유전자원 보호림으로 지정되어 있어 이를 채굴하기 위해서는 산림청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양 역시 빌 게이츠가 투자한 코볼드라는 업체와 합작한 국내 업체가 광업권을 소유하고 있어 이 장애물을 넘어야 하는데요. 탄소 중립이라는 중책을 떠안은 현재 인류에게 전기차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휴대전화에는 리튬 오 그램이, 전기차에는 최대 육십 킬로그램이 사용된다고 하는데, 세계적인 탄소 중립 흐름에 부합하기 위해 전 세계는 빠르게 전기차로 재편되고 있고 각국은 매년 전기차 사천만 대분의 배터리를 생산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불과 십 년 사이 리튬 가격은 천 퍼센트 가까운 등락을 거듭했고 지금 현재는 폭락한 상황이지만 그 폭락의 이유도 매장량이 한정됐기 때문입니다. 리튬 가격이 급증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리튬 채굴이 늘었지만 언젠가 이 리튬은 매장량이 바닥나기 때문에 가격은 또 폭등할 것은 명약관한 사실. 이에 전 세계 리튬 매장국들은 리튬의 국유화를 선언한 상황인데요. 과연 한국에서 발견된 리튬이 한국에서 직접 생산될 수 있을지, 미래 전기차 시장에서 한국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잠시 공지사항 전달드립니다. 지난번에 당뇨 치료물질로 특허받은 물 닥터코아와 관련해서 취재 예고 드렸었는데 일주일 전에 취재를 마치고 왔습니다. 인터뷰 영상은 내일 모레 토요일 오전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이번 촬영은 제가 취재 요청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제가 먼저 취재를 제안한 특이 케이스로, 왜냐하면 충남 부여 청정 지역에서 당뇨 환자들에게는 거의 생명수급 지하수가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효과가 탁월했던지 뉴스위크 선정 세계 최고병원 육 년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미국 메이오 클리닉 연구진이 가져가 실험했는데 그 결과 당뇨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얻었으니까요. 그리고 이 결과는 에스씨아이급 논문에 게재됐습니다. 이 거짓말 같은 일이 진짜인지 확인하고 싶어 보건복지부 공용기관 생명윤리위원회 승인을 받아 충남지역 당화혈색소 칠 점 오 이상 환자 서른네 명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실시한 결과 이 물을 삼 개월 섭취한 수치 구 이상의 환자들의 당화혈색소 수치가 현저히 감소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 임상실험을 진행한 의사 인터뷰도 남아있죠. 사실 닥터코아는 연구가 정반대로 진행 중입니다. 보통 우선 기본 연구를 토대로 동물 실험 후에 인간에게 직접 실험하는 과정을 거치지만 닥터코아의 경우 지하수에 불과한 이 물이 사람에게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먼저 증명된 후 역으로 동물 실험을 거친 케이스니까요. 우연히 지하수를 떠서 김원 대표님이 주위 어르신들께 선물해드렸더니 당뇨가 떨어지는 거 알아라는 평가가 대부분이어서 왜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지 확인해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연구에만 벌써 삼십억을 쏟아부어 메이오 클리닉이 연구 중인 겁니다. 제가 충남 부여까지 내려가서 인터뷰했던 이유는 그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함도 있지만 제 구독자들이 이 물을 최대한 저렴하게 맛볼 수 있도록 공동구매 협의를 하기 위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협의가 성사됐는데 적은 수량이지만 당연히 디씨멘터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온오프라인 최저가를 약속받아 토요일에 오픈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직 공개도 안하고 예고만 해드렸을 뿐인데 구매를 여쭤오시는 분, 수출 사업을 하고 싶다는 분 등등 문의 메일이 쇄도 중인데 백 퍼센트 조기 마감이 예상됩니다. 그에 앞서 제 채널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하신 찐님들께는 공구 관련해서 혜택을 꼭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부터 이틀간 찐디님들은 회원 전용 게시판에 제공된 링크를 통해 오늘부터 구매하실 수 있고 토요일 전에 재고가 소진되면 행사는 그대로 종료됩니다. 인터뷰 영상만 업로드될 수도 있습니다. 혹 이틀 후에도 재고가 남아있으면 일반 시청자분들도 공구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릴 테니 토요일 오전에 업로드되는 영상으로 찾아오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닥터코아는 드시는 분이 승자입니다. 그럼 토요일 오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